보십시오. 송상황 큰 거 하나 주었습니다. 상하려고 그래요. <laughs> 그죠? 버리겠습니다. 상하려고 하면 잘랑 버립니다. 자, 계속 가보겠습니다. 여기 보이시죠? 송상황 두 개. 그죠? 저거 따가 가겠습니다. 큽니다. 지금 저기 보시면요, 저기도 지금 송라가 엄청나게 붙어있어요. 요거 보이시죠? 요거 송라입니다. 그리고 요거 다 송라입니다. 파란 거. 오, 많습니다. 그런데 오늘은요, 못 답니다. 그냥 내려가겠습니다. 자, 이거 하나 찾았습니다. 이거 보이시죠, 송라? 저기 보이시죠, 송라? 여기도 보이고요. 이것도 따다가 또 가겠습니다. 이거 보세요. 여기. 보세요. 한 뭉텅이, 한 뭉텅이. 오, 요. 한 뭉텅이입니다, 한 뭉텅이. 오, 이거 따가겠습니다. 자, 보세요. 이거 분비나무 죽은 거예요. 오, 한 뭉텅이, 한 뭉텅이. 한 뭉텅이 엄청납니다. 자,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. 자, 여기 또 발견했습니다. 보십시오. 와, 이거 보십시오. 많죠, 우와, 요. 우와, 이나 많은데요. 이거 다 주워가려면 또 고생 좀 해야겠는데요. 이거 다 주워가겠다 가겠습니다. 우와, 많습니다. 한 뭉텅이씩, 한 뭉텅이씩. 자, 한 나무에서 이만 땄습니다. 한 200g 되겠네요. 시라 좋습니다. 자, 이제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. 여기 또 찾았습니다. 와, 여기 송라 밭인데요. 여기 보세요. 한 뭉텅이씩. 우와, 많죠? 우와, 여기 보세요. 한 뭉텅이, 한 뭉텅이. 우와, 여기는 완전히 파랗네, 색깔이. 그죠? 이거 다 송라입니다. 아, 이거 다 따가려면 또 골치 아프겠습니다. 딱 하겠습니다. 자, 이 분비나무 죽은 거에서 한 200g 땄습니다. 아, 그래 신기해요. 분비나무는 죽은 거에 잘 달리고, 가문비나무는 산 거에 송라가 잘 달리네요. 신기하네. 여기도 신기합니다. 자, 계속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.